안녕하세요, 민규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어,
이거 하고 있는데 벌써 개봉하고 있죠, 저는.
아, 자, 자, 이거, 페, 페트로나스 트윈 타워 조립식 모듈 입체 퍼즐 한번 해볼 건데요.
근데 이거 어느 나라 거예요?
말레이시아 같은데요? 하, 어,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해볼게요. 아, 진짜. 아, 집어들 그냥 맞듣네, 이거.
일단 이거 제가 일단 이거 빼겠습니다.
뭐야? 이게 뭐죠?
모르겠어요.
일단은 하는 것 같고.
그냥 그게 들어있었고요.
아, 근데 머리가 왜 이러냐고요?
그리고
아까 축구, 아니, 며칠 전에 축구공을 샀는데, 아니, 뭐 탱탱볼 샀는데, 이거, 이거 그냥 메고 있었어요.
오늘 산 거 아니었어?
아니에요.
근데 아직도 안.
오늘 병원 갔다 왔어.
이렇게 내용물이 들어있네요. 이 두 개밖에 안 들어있어요.
그냥 요게 다예요?
네. 근데 민규티비님 이 영상 편집하실 건가요?
아, 글쎄, 어.
님은 장기 컨텐츠 되면 편집 하나도 안 하고 올리던데.
잘 안 하지.
그럼 그래도 영상 나올, 야 뭐야 이 이중 맞지?
아, 얘 잘못 뜯으면은.
님이 하세요. 저 못하겠어요.
잠깐만, 님 찍고 계세요, 이걸로.
싫어요. 전 이거요.
아이씨.
아하! 아하!
그걸 왜 뜯고 있었어?
그러니까.
아, 진짜 여기 이, 아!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아니 아니요. 뜯는 부분은 이렇게야.
오케이, 오케이.
자, 저, 제가 이거 만들게요.
일단은 요거,
님이 이거 만드세요.
요거 그러면 하나하나 다 뜯을게요. 자, 잠,
아니, 저는 이거 뜯으면서 만들겠습니다.
자, 잠, 네, 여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야, 이거 난이도가, 와, 난이도가 장난 아닌데 이거?
어.
이런 설명을 누구 만들어라 이거야?
잠깐만, 이거 왜 이래? 원래 이래요? 원래 이렇게 뜯을 수 있어?
네.
그래?
님 거 봐봐.
아, 원래 이거 뜯는 건가? 아, 뜯는 거 맞구나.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이, 또
사각형인데 육각형인가? 육각형인가? 저기요, 제가 하나 썰 풀죠, 이거 만들면서. 제가 또 엄청난 일을 겪었습니다. 뭐 제가 겪은 일은 아닌데 들려 들어보실래요?
뭐야? 안 돼!
제가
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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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침에 왜요 왜요?
찢었어.
제가 아침에 영상을 보고 있었어요.
네.
마 잡채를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.
자, 자, 뭐요?
마잡채, 마플의 잡다한 채널.
아, 네.
그거를 보고 있었는데 거기서 그 일을 그 그게 썰 푸는 영상이었단 말이야, 그게 또.
네. 응.
그래서 그거를 보고 나도 여행, 해외여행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.
그래서 엄마한테 말해봤거든요. 뭐라고 할 것 같아요?
갈 필요 없다고?
갈 필요 없다고는 안 했는데 그런데 왜 가냐?
아, 한 번도 안 가보셨어요? 그러면?
해외여행이요? 한 번밖에 안 가봤어요.
네. 어디요?
중국이요.
중국에 딱 한 번 갔다고요? 언제 갔어요?
일곱 살 때요.
아, 저는 열 살 때 일본 딱 한 번 가고 갔어요.
그래도 한, 어, 일곱, 아니네.
열 살에. 열 살 때 일본 한 번 가고 안 갔어요.
저는 그때 만리장성 본 게 아직까지도 기억납니다.
중국은 만리장성이지. 판다 봤어요?
판다 아니요?
판다도 안 봤다고? 하긴 뭐 한국에도 판다 있잖아요.
저는 아직까지 태어나서 한 번도 판다 못 봤는데.
진짜요?
네.
한국에 있는데?
네?
뭐 대가 쪽이라 가는 거 가, 아니 가족 여섯 명이나 되니까 가는 게 쉽지 않겠죠.
한국에 판다요. 저기요. 제가 왜, 왜 가족이 여섯 명이에요?
맞잖아.
왜? 다섯이지.
아니 그래?
지금 다섯이고 그때는 넷이었지. 사 년 전이니까.
그래. 일단 요거 다
아, 못 만들어! 씨, 나 놀 거야!
안 적고
아이씨, 겁나. 저기요. 굳이 왜 그걸로 하세요? 이걸로 뜯으라고 하던데.
일단 이렇게 했고
제가 이거 미세한 거 뜯어드리겠습니다. 그냥 뭐 이렇게 돼.
조립이나 하고 계시죠? 전 이거 하고 있겠습니다.
아, 조립이 어렵다고. 네가 조립을 해봤어?
어.
저거, 저거 더 뜯어야 돼. 아씨.
아이씨.
왜 아이씨예요?
뺏었잖아.
손으로 하고 계세요.
아 진짜.
손이 더 편하다며.
아니 그, 그게 그, 그런 용도인지 몰랐지. 참 많이 뜯게 된다 이거. 아, 몇 시간 예상하십니까?
저요? 전 포기할 것을 예상합니다.
포기, 오늘 포기 안 되고요.
끝까지 만들 거예요.
네.
네.
빨리 떼시죠.
다 됐거든요.
주시.
음, 요거 하고.
이건 뭐냐? 요거, 요거, 요거.
뭐야, 요게 필요해.
이건 또 뭐냐?
저 주세요. 저 조립해야 돼요. 이거 주세요.
뭘?
이거 다 뚫어야 돼.
맨 밑에 이거, 아, 맨 밑에 이게구나. 그러면 요렇게죠. 이게 어딨냐?
근데 쓰레기가 참 많네.
얘를, 얘를, 얘를 이렇게,
아, 이거 소리 진짜 너무 안 좋다.
아, 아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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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여기도 뜯어야 돼.
거기요.
어, 이걸로 뜯어도 되지 않나? 어, 다른 전용으로 뜯는다.
저 이 번이랑 삼 번이 뜯어야 되거든요. 이 번이랑 삼 번은 여기 있나요? 없네. 그럼 여기 있나? 일 번.
자, 나머지는 배속을 해서 하겠습니다.
일 번.